육 학년 수학 이 단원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수업 순서는 복습과 개념과 연습으로 진행됩니다. 각 단계 단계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과제로 해결했던 수학 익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과제는 익힘책 이십이 쪽, 이십삼 쪽이었습니다. 혹시 미리 해결해오지 못한 친구들은 영상을 멈춰두고 문제를 다 해결한 후에 정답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준비가 되었으면 함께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교과서 일 번 문제입니다. 각기둥의 모서리를 잘라서 평면 위에 펼쳐 놓았더니 다음과 같이 되었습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위와 같이 각기둥의 모서리를 잘라서 평면 위에 펼쳐놓은 그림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정답은 전개도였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전개도를 보고 물음에 답하세요. 위에 전개도를 접으면 어떤 도형이 될까요? 네, 맞습니다. 밑면의 모양이 삼각형인 것을 보아 이 도형은 삼각기둥이 될 것입니다. 삼각기둥의 전개도를 접었을 때 선분 기역 니은과 맞닿는 선분을 찾아 써보라고 합니다. 선분 기역 니은에 표시를 해보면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과 맞닿는 선분은 선분 시옷 비읍 또는 선분 비읍 시옷이라고 쓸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문제는 전개도를 접었을 때 면, 디귿, 리을, 미음과 만나는 면을 모두 찾아 써보는 문제입니다. 면, 디귿, 리을, 미음은 이곳인데요. 밑면 중 한 면을 의미합니다. 밑면은 서로 만나지 못하고요. 밑면과 만나는 면은 옆면입니다. 지금 옆면은 이곳과 이곳 그리고 이곳 세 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면을 써보면 면 기역, 니은, 디귿, 치읓. 가운데 부분은 면 치읓, 디귿, 미음, 이응. 마지막으로 이 부분은 면, 이응, 미음, 비읍, 시옷이 될 것입니다. 삼 번 문제입니다. 전개도를 접어서 각기둥을 만들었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전개도를 이해하고 있다면 풀 수 있는 문제들인데요. 먼저 가장 위에 쪽에 있는 요 네모부터 해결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 부분은 여기와 만나기 때문에 아랫부분을 살펴보면 사 센티미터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부분을 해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부분이 만나는 선분은 이곳입니다. 이곳의 길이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 부분을 확인해 보기 위해서 옆에 겨냥도를 확인해 보면 이곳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센티미터가 되겠지요. 세 번째 빈칸은 높이를 뜻하기 때문에 구 센티미터가 되고요. 마지막 빈칸은 팔과 오를 제외하고 남는 사 센티미터가 됩니다. 지난 시간에 전개도를 이해하면서 배워보았던 서로 만나는 선분들을 찾는 방법이나 서로 만나는 선분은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것을 기억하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을 것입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다음 조건은 아래 전개도를 접었을 때 만들어지는 각기둥을 설명한 것입니다. 조건을 보고 밑면의 한 변의 길이가 몇 센티미터인지 구해보세요. 지금 힌트들이 나와 있는데요. 조건은 각 옆면은 모두 합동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각 기둥의 높이는 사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각 기둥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은 사십팔 센티미터입니다. 각 기둥의 높이가 사 센티미터라는 것은 옆면을 이루고 있는 모서리의 높이가 사 센티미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각기둥이기 때문에 옆면의 모서리는 여섯 개일 것입니다. 그래서 옆면을 이루는 모서리의 합은 이십사 센티미터가 됩니다.
각기둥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 사십팔 센티미터였기 때문에 이를 빼주면 밑면의 모서리를 모두 합한 것이 이십사 센티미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밑면은 각각 두 개의 면으로 이루어져 있고 한쪽 밑면에 모서리 여섯 개, 또 한쪽 밑면에 모서리 여섯 개, 총 열두 개로 이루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로 나누어 주면 이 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사 번의 정답은 이 센티미터가 됩니다. 오늘은 익힘책에서 풀었던 각기둥의 전개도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하여서 각기둥을 직접 그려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각기둥을 보고 이해하는 것과 다르게 직접 그릴 때에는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요. 그리는 몇 가지 포인트들을 잘 기억해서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그릴 수 있도록 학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과서 삼십육 쪽입니다. 교과서 삼십육 쪽의 첫 번째에는 삼각기둥의 전개도를 그려보는 문제입니다. 지금 전개도의 일부분이 그려져 있고요. 나머지 부분을 채워주어야 하는데요. 전개도에서 중요한 것은 자른 모서리 부분들은 실선으로, 자르지 않고 안쪽에 있는 접히는 부분들은 점선으로 나타내어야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쉽게 그리자면 실선부터 먼저 그려주거나 점선 부분을 먼저 작업한 후에 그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선생님은 실선 부분부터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이쪽에 비어있는 부분을 채워주시고요. 위와 같이 세 칸을 먼저 채워줍니다. 그리고 밑면을 그리기 위해서 변을 그려주시고요. 또 한 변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는 점선으로 나타내야 하는 부분들을 나타내주면 완성입니다. 삼각기둥의 전개도는 이 모양만 있는 것이 아닌데요. 실제로 그려보는 문제들에는 다양한 모양의 전개도를 그려야 합니다. 먼저 그려보았던 전개도와 다르게 다양한 모양들이 나와 있는데요. 원하는 모양을 선택해서 전개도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전개도를 그리는 것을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연습을 할 것이기 때문에 시작 음악이 나오면 영상을 멈추고 직접 전개도를 그려보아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문제이기 때문에 삼각기둥의 전개도 그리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이 전개도를 사용하여서 전개도를 그릴 것입니다. 모는 종이의 한 칸이 일 센티미터인 것을 생각하시면서 그리시면 됩니다. 옆면 세 면의 크기가 모두 다른 삼각기둥이기 때문에 각각의 옆면의 크기에 주의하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특별히 과제에도 관련이 있는 구글 드로잉을 활용하여서 삼각기둥의 전개도를 그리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잘 보고 스스로도 삼각기둥의 전개도를 그려봐 주세요.
그럼 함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형에서 사각형을 선택해주고 옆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사 센티미터와 육 센티미터가 있는 옆면을 그릴 것입니다. 칸을 잘 세주시고요. 다음으로는 복사를 해서 붙여넣거나 아니면 다시 또 새로운 도형을 선택해서 쓰셔도 좋습니다. 이번 옆면은 가로가 삼 센티미터인 옆면입니다. 또다시 옆면을 하나 붙여넣기 해서 이번에 옆면은 가로가 오 센티미터인 옆면입니다. 확인을 한 후에 이제는 밑면을 그리기 위해 삼각형을 선택하겠습니다. 삼각형으로 길이에 맞추어서 늘려준 후에 지금은 밑면의 방향이 반대이기 때문에 수평으로 대칭 이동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아랫면이 잘 맞았는지 확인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삼각형을 복사해서, 하지만 이 삼각형도 방향이 반대이기 때문에 수평으로 대칭 이동을 통해서 방향을 바꿔준 후 붙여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바깥 테두리를 모두 점선으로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선을 그리는 툴을 사용해서 겉을 둘러줄 건데요. 이때 선의 굵기는 조금 굵게 하는 것이 보기 좋겠죠? 선을 따라서 잘 이어주고 나면 드디어 완성입니다.
삼각기둥은 잘 그려보았나요? 이번에 삼십칠 쪽에는 사각기둥의 전개도를 완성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사각기둥은 총 여섯 개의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면마다 연결된 부분들이 잘 그려졌는지 또 위치가 틀리지 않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부분은 이 윗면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뒷면이 윗면에 연결이 되어 있지요. 그래서 아래에 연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또 연결된 부분을 찾아보면 이쪽이 되죠. 그래서 아래쪽에 이 곱하기 사로 그리게 되죠. 다음 마지막 한 면을 더 확인해 보면 네, 이 부분이지요. 이 부분은 또 이렇게 연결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남은 밑면을 확인해 보면 이렇게 또 반대쪽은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먼저 면의 위치를 잡아준 후에 실선과 점선으로 마무리를 해보면 안에 있는 부분은 점선으로 이렇게 그려주고요. 바, 바깥 부분은, 바깥 부분은 실선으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실선과 점선을 그릴 때는 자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완성한 전개도와 다른 모양의 전개도를 한 개 더 그리기 위해서 선생님이 여러 가지 모양의 사각기둥의 전개도를 준비했습니다. 어떤 모양으로 그릴지 결정했나요? 그럼 영상을 잠시 멈춰두고 전개도를 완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어렵지 않게 잘 그려보았나요? 선생님은 네 번째 형태의 전개도로 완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번째 모양으로 완성하기 위해서 먼저 옆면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옆면은 삼과 사로 이루어진 두 면과 이와 사로 이루어진 두 가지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부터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칸, 그리고 아래로 네 칸 이렇게 하나 먼저 그려줬고요. 그런데 진한 색으로 그리면 그리기가 어려우니까 옅은 색으로 다시 그린 후에 덧칠을 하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개, 네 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다시 두 개, 네 개짜리, 그 다음에 다시 세 개, 네 개짜리. 그 다음에 밑면은 확인해 보니까 이와 삼이 있는데요. 선생님이 선택한 네 번째 그림은 이곳과 이곳에 밑면이 있었는데요. 그려보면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은 이렇게 그려줄 수 있을 것입니다. 진한 색깔을 사용해서 일단 실선 부분을 먼저 그려보면 이렇게 그릴 수 있겠지요. 그 다음 안쪽 부분들을 점선 처리해 줍니다. 연필의 명암을 사용해서 살짝 그렸다가 진하게 다시 따라 그리는 것이 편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완성입니다.
세 번째로 육각기둥의 겨냥도를 보고 육각기둥의 전개도를 완성하는 문제입니다. 이번에도 영상을 잠시 멈춰주시고 해결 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개도를 그릴 때 사용했던 모눈종이 형태가 아니라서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었겠지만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각기둥이기 때문에 옆면은 모두 여섯 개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네 칸이 있고요.
두 칸을 더 그려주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요. 이 부분은 점선이 되겠습니다. 이미 밑면의 한 면은 그려져 있기 때문에 같은 위치에 아래 그림을 참조하며 육각형을 그려줍니다. 다 그리고 나서는 면이 모두 있는지 확인해 줍니다. 밑면 두 개와 옆면 여섯 개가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완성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단원에서 배웠던 각기둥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는지, 명칭들은 찾을 수 있는지, 높이의 정의는 무엇인지, 그리고 무엇보다 전개도를 잘 이해하고 잘 그릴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각기둥 확인 학습을 위해서 익힘책 이십사 쪽과 이십오 쪽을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익힘책 이십사 쪽과 이십오 쪽을 풀 때 되도록이면 자를 써서 깔끔하게 선을 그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